이게 진짜 잘 쓸 것 같아. 그게 좋은 것 같아. 남는 걸로 해줬는지 알 방법이 없는데 저번에
소금 안 중요해. 크리스탈이래.
이렇게 그림. 이게 정상은 소리가 난대요. 이런 띵 이런 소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. 아무튼 이런 색깔 두 개 해서 이렇게 샀습니다. 냄비는 이렇게 3개, 그리고 후라이팬 하나를 샀는데 다 콕스타 거고요.
얘는 전골용 냄비. 얘는 조금 더 이제 깊이감이 있어서 국이나 탕, 갈비찜 같이 좀 오래 끓여야 되는 그런 국을 쓰면 될 것 같고, 얘는 이제 손잡이가 달려서 약간 라면 같은 거 끓이거나 좀 간단하게 해먹을 때 쓰는 걸로 해서 샀고, 얘는 이제 후라이팬인데 이렇게 보시면 스크래치가 나 있어요. 그래가지고 기름을 둘렀을 때 잘 안 눌러붙는데요. 이 틈 사이사이로 기름이 들어가서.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나무로 된, 얘도 콕스타 거고요. 이렇게 네 가지를 샀습니다.
과연 이 칼을 다 쓰는 날이 올란가 모르겠지만 일단은 만족.
어떤 거 얼마 이렇게
198,400원이거든요.
추가를 할 수 있어요?
네, 그렇죠.
어.
짐이 또 한 무더기. 겁나 크네. 모르겠고. 뭐뭐 떼야 돼? 여기 이거랑 바코드랑 다 떼면 돼? 와씨, 이거 안 떼지는데 잘?
그렇게 뜯으면은 안 되지, 수연아. 그거 안 봤냐?
안 뜯어지는데 그럼 어떡해?
한 번씩 겉에서 이렇게 살살살살살 뜯어야 돼. 예? 그렇게 뜯으면 못 뜯습니다. <laughs> 망했네.
아니, 안 돼.
아니, 살살살살 한쪽 한쪽씩 해서 안 되면 반대쪽에서 하고 해야 돼.
아, 그럼 씨.
하면 안 돼. 이거 왜 이렇게 빡빡하게 붙였어, 이거?
힘으로 한다, 나는.
힘으로.
힘으로 했다. 이렇게 하면 간식 세트.